네, 안녕하세요. 때리때리 갓데리 홍진영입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또 카메오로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됐는데요. 굉장히 제가 카메오가 아닌 마치 원래 처음부터 같이 촬영했던 사람처럼 굉장히 편안한 분위기로 즐겁게 촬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 대장금이보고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더불어서 제가 카메오로 출연하는 해도 여러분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 대장금이보고있다 화이팅!